닌쟁이의 게임 철학. 서버에 적이 있다면 모두 나갈 때까지 끊임없이 괴롭혀라.
온다, 애들 온다.
내가 몸빵 할게. 자, 이거부터 가. 다음 징바.
아, 나 그거 들었어.
징바, 징바, 징바.
어.
아, 애들 신합성이다.
차차 봐, 차차, 차차, 징바. 징 보면 돼.
아, 너무 아파.
자, 버려, 징바. 징 바꿨어.
보이드 깔았어요.
어.
내가 출동해야겠구만. 캐릭터가 출동해야겠구만.
아, 죽었다, 씨.
야, 애들 많네. 아, 얘네 딱.
여기 있다, 여기 애들 있어요.
여기 있다.
왔다, 왔다.
법사 무시해, 법사 무시해. 징만 봐, 징만 봐. 앞에 있는 거 찍어.
나 패독 들어왔다.
어. 야, 검사 요청 그냥. 칼 바꿔, 칼 바꿔. 딴 놈, 가짜, 가짜, 위에 가짜, 위에 가짜로 바꿔.
오케이, 오케이. 왔어, 왔어.
바꿨어. 다 징방, 징, 징.
아, 죽었다.
와, 많네, 이 새끼들. 이슬이.
어, 다 찍어 그냥 있는 거. 다음 징. 커커.
커커 잡았어. 징 바꿨다.
태고 들어갔어.
인천.
딸피 커커.
어, 그거 찍어. 다음 징.
공탱이 딸피.
다음 징.
왼쪽 위.
버려. 저거 세라.
오케이, 오케이.
변신.
세라 찍어서 세라로 가. 세라 붙어 있는 거 데모 치는 거.
오케이.
이렇게 데모 치고 있네 계속.
애들 다이아텔 자리에 모여 있어요, 두 명.
딸피.
딸피, 그렇지.
도발기가 아, 우리 팀.
자, 보스 잡아, 잡아.
잡지마.
형 잡고 또 와.
오케이.
내가 자꾸 택하고 있을게.
망도 별로 없을 거야.
데몬 한 대만 치자.
컷.
위에 왔다.
올라와서 죽일까요?
어, 죽이자.
이 애들 애들 있어.
왔어, 왔어.
오케이.
그냥 찍으면 돼. 검사유.
검사유.
검사요.
검사유 그거 들어갔어.
어, 얘 지금 내 생존기 없어 얘. 다음 징. 하차.
차차.
재미없게 씨.
입구에 두 명 있어요.
야, 날라서 찍어버려 저거. 없어, 없어. 쬐어, 쬐어. 간다. 3, 2, 1, 고. 찍었어.
칼립소 던져, 칼립소 던져, 칼립소 던져.
찍었어요.
다 죽여버려. 아, 들어왔다 씨.
뒤에
아, 커커 치는 중. 한 번 더 있어. 커커 커커 커 징바 징바 한 번 더 징, 한 번 더 징.
아씨. 저것 때문에.
프릴 중, 프릴 중.
도는 중.
2탄 페리 프릴 중.
잠깐만.
난 커커 치는 중이야. 이 새끼 잡고 해.
아, 이 새끼 존나 풀리네.
커커.
어, 이 차, 이 새끼 딸 피 없어 이거. 고바대 고거 없어.
딸피.
배려 못해. 가두리야. 커커 딸피 다이.
나이스.
그렇지. 나 검사유 부는 중.
차차 백업 못하게 할게요.
이탕 좀 돌아. 이탕 좀 돌아.
아, 나 렉이 심해서 배려가 안 돼. 어우, 됐다 씨.
동천 치는 중. 보이드 깔았어요.
검사유 딸피. 검사 딸피. 도리 죽이면 고바디가 4.
도리 치는 중. 나이스.
딸피 딸피 이거.
다음 무신.
다시 다시 쳐야 돼.
지금 바꿔. 지금 무신 옆에 있어. 야, 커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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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딸피 커커 딸피.
코코 딸피.
다음 무신.
낙포 낙쇼 낙서폴도 있어요.
낙불.
딸피 딸피.
들어.
밀었네.
우리 나가서 진짜 나가서.
아, 오케이 오케이 나가자.
얘네 라인이라 다 스페셜 배웠어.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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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잼.
이게 뭐야?
정신 빠진 녀석아. 야, 얘도 온다.
아, 뭐야 진짜.
야, 칼 빼. 뒤로 와.
빼 빼 빼 가자 가자.
나 검사 치는 중.
약속
검사유. 검사 죽겠다.
홀 잡아놨어. 카메 감아야 돼 우리. 오케이. 됐다.
나 일단 배려했고 문 받고 갈게.
어, 좀 많다.
나 뒤에 쉴게.
오케이.
오케이.
커커.
웹돌 중.
다 자르고 있어 뒤에. 다 자르고 있어 지금.
오케이.
커커.
어.
딸피. 턴 들어갔어. 그랩. 다이. 다음 도팩이 워킹. 됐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야 우리.
그거 우리 거야.
보스 빨리 잡아 그냥 잡아. 내가 좀 가운데 시간 끌었어. 잉?
아, 좋았다.
어 희비.
아들이 치면서.
야, 이 정도면 성공했다. 희귀 나왔.
희귀 먹지 마. 희귀 먹지 마. 희귀 먹지 말고.
어?
아, 오케이.
아이씨.
잘했어 잘했어. 그러니까 희귀만 남겨놓고 겉에만 먹는 거지.
<laughs>
그럼 안 오니까 애들이. <laughs> 너 아까
저기 있다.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일로 와봐. 야, 망소 와봐. 여기 그래서 훔쳐보는 새끼 하나 있다.
관음증 있었어?
여기 환자 하나 있는데 아직 있어. 여기 있어. 왼쪽 아래.
아, 야, 이거 관음증도 아닌데?
아이, 이 새끼 그냥 자사야 자사.
고!
<laughs>
전투하고 있는데 여기서 자사하고 있어 구석에서 이씨. 심지어 눈팅이네.
환장하.
바로 리싸네.
아.
자, 들어갈게.
배려했다.
자, 카운트 셋, 둘, 하나, 고! 찍어!
어디로 갔어?
20번 폭제.
오케이.
다 죽여버려 그냥. 바로 바로 찍어. 안 봐 찍어. 20번 싸우고 있어.
어, 나 왔어.
커커 치는 중 나.
나도.
턴 상태 그냥 죽이면 돼. 커커. 딸, 피,
다시 커커.
코커 봐. 7시. 고바섰어, 고바섰어.
이슬 너도 죽어 이 새끼야. 다음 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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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난 폴 밑에 총각 1털 와요.
딸피 차차 딸피. 다음 풀.
총각.
난 풀 보는 중.
풀 치는 중. 턴.
어, 봤어.
밑에 커커 가요?
딸피.
딸피.
계속 캔슬 캔슬. 아 가짜였어 씨.
이쪽이다.
여기 있다 애들 여기 있다. 보이지? 아 바로 20번 와. 바로 20, 바로 20번 와. 바로 20번.
오케이.
바로 찍어 그냥 바로 찍어 있는 거 커커 찍어.
어, 이쓰리 갔어.
이스리 턴.
이쓰리 가두리.
나이스.
아이.
난 차차 찍혀 차차.
난 검사요.
나 차 치는 중. 난 총각 길터 나 이거 커커부터 볼게.
1털이 1털스.
아 커커.
어, 나 페르. 와, 씨. 뒤질 뻔.
검사해봤어.
동천이.
커커 가운데 커커 봐야 돼.
동천 치는 중.
어 동자 봤어. 커커 6시.
검사요. 커커 치는 중.
어 치면 빼. 할 빼, 할 빼, 할 빼, 할 빼. 그렇지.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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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이제.
들어가셔야겠는데. 풀피 됐네.
뭐야, 낑털, 낑털.
죽였어. 다 죽여.
아이.
커커, 커커.
컷.
쟤 치면 돼.
커커 치는 중.
쟤 그거 없어 지금. 딸피. 됐어.
나이스.
좋아. 다음.
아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없어. <laughs> 다음이 없어.
고바대 개꿀이네 이거.
어, 야, 금방 찬다, 야. 막중이니까.
고바대 떨어질 때는 좀 돌아가지고 망컨 하면 돌다가 뭐 낄털인지 무슨 이상한 털.
아, 뭐 성길털 막 이런 거.
그런 애 하나씩 따니까 <laughs> 바로 찬다. 씨. 아 재밌네 사실 이거. 죽여야겠다. 죽여 이제 죽여야겠다 이제 죽여.
10초.
초.
딱이다.
어. 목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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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쳐.
딸피 4, 3, 2, 1, 땡!
4초. 좀만 더. 다이. 그렇지.
나이스.
아이! 셋이, 셋이 모여, 셋이 뛰어.
셋이로 이동. 셋이 뛰어.
3시.
셋이 뛰어, 셋이, 셋이.
저 3시 왔어요. 아니, 가는 중.
개쌈끈 봐, 이거.
이거 봐. 이거 유일 죽여. 유일 죽여. 유일 죽여. 유일 죽여.
뛰어, 뛰어.
어디, 어디, 어디?
공격 하나 먹고 공격 하나 먹어.
셋이 없네. 주인, 주인, 주인.
3시에 유일 없는데?
공격 하나 먹고 죽여. 공격 먹었어. 이거 죽여야 돼. 이거 카오 유일.
저 다시 치는 중.
카오 유일.
피 없어, 피 없어.
또 쌀피.
딸피.
딸피,
나이스.
자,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아이. 토글, 토글.
자, 왼쪽에 유일 또 있어. 왼쪽 유일. 카오 유일 죽여야 돼. 자, 또 죽여.
카우이 오케이.
찬이짱, 찬이짱.
카오 유일 죽여.
아, 저거, 어.
죽여.
카오 유일 죽여. 카오 유일.
턴 들어왔어, 턴 들어왔어.
눈앞에 있는.
죽여. 공격 하나 먹고 공격 방어 하나 먹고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칼 고바.
뭐하랬어?
방어 하나 먹어. 방어 하나 먹어. 공격도 먹고. 계속 가. 턴 걸고.
딸피.
와.
딸피.
안돼.
다이 죽였어.
오케이.
죽였어.
컷, 컷.
다음 요정 죽여. 요정 아마 죽여.
그 다음.
요정 죽여.
요정? 요정이 어딨어?
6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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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사.
오케이, 오케이.
야, 나 너무 때로 맞는다 씨발.
그 다음에.
방어 하나씩 먹고.
뭐, 빨리 톡을 해요, 빨리.
아 씨.
여기 유일 하나 더 있는데?
야, 유일 죽여. 유일 컷. 유일 죽여. 유일 쳐. 유일 쳐.
이거 라이언 킹 맞은 거 같은데?
유일 죽여.
어디, 위에, 위에, 왼쪽에, 왼쪽에.
유일.
어, 봤어 봤어.
9시, 9시.
아.
아, 이거 근데 라이언 킹
야, 좀 빠져. 야, 좀 오른쪽 빠져. 오른쪽, 쭉, 오른쪽, 쭉, 오른쪽, 쭉, 오른쪽. 시간 없어. 쭉, 오른쪽, 오른쪽 와, 쭉, 오른쪽.
몇 초지?
어, 오른쪽 오른쪽.
자, 밟아 이제, 밟아 이제.
몇 초 남았어요?
밟아 일단.
몇 분 남았지? 10초.
10초 10초.
1, 2, 3.
밟어 밟어.
밟고 왼쪽에 있는 유일 같이 담그죠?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밟고 일단 쭉 우측으로, 우측으로, 우측으로.
우측으로 뛰어 우측.
모여야 돼.
우측 뭐야?
왔어요.
우측 끝에 와봐.
우측 끝으로 와, 끝으로. 맨 끝으로 와, 맨 끝으로.
여기.
맨 끝으로. 오케이, 나 왔어 지금. 세 명이가 우리.
이거 웃는 거
네.
형까지 왔어.
웃는 거 나 44.
자, 애들 죽여. 애들 죽여. 다 죽여, 죽여. 죽이고 아이템 먹어야 돼. 빨리 죽여.
세비 세비?
카오 죽여, 카오.
카우
어, 나야, 나야.
아, 형이야.
호랑이 아니야?
어,
어!
오케이, 치지 마.
나라고.
오케이, 오케이. 형 치지 마. 자, 왼쪽에 저거 일단 아이템 먹어.
어. 야, 이 왼쪽 위 왼쪽에 박 이거 유일 유일.
오케이, 유일 가.
유일 쳐.
오케이, 가운데 있는 거.
왼쪽으로 튄다. 유일 튄다.
오케이,
봤어, 델러리. 치는 중, 치는 중.
펜 중. 칼리스 떨고.
유일 죽여. 공격 먹어. 아이템 다 먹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암기다.
가두리 들어갔어. 가두리 들어갔어.
가두리, 나치면 가두리 쳐. 나친다 치면 가두리 쳐. 계속 쳐. 방 하나 먹고 공격 먹고.
아, 아 씨발 내가 죽었네. 아.
얘 딸피야, 딸피야, 되게 딸피.
자, 죽는데? 안 취해줄게.
아 씨.
계속 가. 어쩔 수 없어 이거. 계속 가야 돼. 계속 쳐야 돼.
아, 쳐, 쳐, 쳐.
어디 갔어?
유일 죽었다. 죽었어 유일.
나이스.
유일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 있어? 아이씨. 자, 아이템 먹고.
저기 있다. 서 있다.
얘들 죽여가지고 아이템 먹어야 돼. 아이템 없어 이제. 우리 9시로 와봐. 9시 살아있는 사람.
9시.
나도 9시.
10초 남았어.
10초, 10초.
일단 밟아, 일단 밟아.
10초 밟아야 돼.
아, 내가 일찍 죽었네.
오케이.
자, 이제 9시로 와. 12시 쭉, 12시 올라. 그냥 무시해. 딱 쭉 올라, 쭉 올라. 쭉 12시 올라. 12시로. 보이지 않게. 숨어. 오케이. 여기서 피 채워 이제. 아씨. 아씨, 오이가 죽었네.
어, 아 그냥 터져버렸어.
아, 일단 유일 하나 땄는데 씨.
아, 이거 버텨지네?
아 씨, 만피가 날라갔어.
절대 아이템 많이 먹어가지고. 야, 이거 죽이자 이거.
<laughs> 쟤 뭐 일로 오냐.
아이템 먹어야 돼. 아이템 죽여서 아이템 먹어야 돼.
야, 여기는 어떡해.
죽을 준비. 아이템 많을 거야 얘. 배뜨기 많아 보여.
예.
그렇지. 다 먹어. 그렇지. 다 위로 올라.
님 이거.
올라와, 올라.
오케이, 오케이. 60초?
우리 10초에 내려가면 돼. 10초에.
야, 불사 주문서는 뭐냐?
그
그 딸피 때 살아가는 거.
안 죽는 거.
어.
딸피 때.
6초 무적, 6초 무적.
근데 10초 때 가면 발판 없는 거 아니에요?
나 살짝 보고 올게 하자.
슬슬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자, 내려와. 내려서 아이템 먹어. 아이템 먹어. 아이템 먹어. 일단 밟아. 여기 카오 보이지? 저거 법사. 카오 법사 죽여.
오케이, 오케이.
카오 법사 12시.
오케이, 오케이.
카오 법사 죽여.
때리는 중.
죽이 들어가.
뭐야, 나 죽겠는데?
죽여 죽여 죽여.
안 돼.
밟아 밟아 밟아. 아이템 먹어. 다 먹어.
아, 나 회복 먹었는데 죽었네. 아, 죽었다.
아이씨.
회복 불사 먹었는데
형 살아있어? 황만형?
어, 나 살아있어.
이거 텔 타면 12시 빠져. 12시로.
어.
아, 저 유일이 남아있어서 빡세네.
아이템 많이 먹으면 돼. 아이템 뭐 있어 지금?
불사 3개, 방어 하나, 회복 3개.
오케이. 형 방어가 중요한 건데. 자, 12시 올라. 12시. 형 12시로 올라 이제. 12시 올라. 무시해 그냥. 쭉 올라가 12시. 쭉 올라 그냥. 우리 보여주면 안 돼.
힘을 안 움직이네.
지금 저거 유일 하나 말고 다 죽었어. 라인 다 죽였어 우리가. 형 빨리 장비 세팅해 이제 아이템.
세팅 어떻게 해? 했는데?
방어, 공격, 그 회복 그게 중요해.
방어, 공격은 없어.
이거 한번 먹을 때 20초거든?
아, 공격 있구나. 어.
내가 몸빵에다 이렇게 죽여버릴게.
방어랑 공격이랑 같이 먹을 수 있어?
오케이 형 얘 죽여 얘 죽여 얘 죽여 얘 죽여 얘 죽여.
왔다, 왔다, 왔다.
해독 들어갔어. 새끼 죽일 수 있어.
저 새끼 질 넣는다 모르고.
죽일 수 있어. 아이템 많아 지금.
어, 나이스, 나이스.
도망간다 지금. 도망간다 이 새끼.
도망간다, 도망간다.
발 잡아.
나이스 턴, 나이스 턴.
그래 걸었어. 그 패. 끝까지 물어 형. 끝까지 물어. 끝까지 물어. 하나 공격 하나 먹고 방어 먹고.
먹었어, 다 먹었어.
30초.
좀만 더 패독. 패독 하나만.
제발 걸려라, 패도.
들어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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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 딸피.
형.
딸피 좀만 더 패. 들어갈게. 얘만 죽이 끝나.
야, 발판, 발판.
발판? 오케이. 들어가 일단 들어가.
10초, 10초. 무시, 무시. 발판 해야 돼. 형, 생존기 써, 생존기.
아이씨.
아.
아.
아 얘도 못했어. 얘도 못했어.
아이씨.
아이씨 우리가 남 좋은 일이 치겠다 지금.
자폭했네.
야, 이거 중립 잔치 됐다, 야.
아씨.
우리가 유일들만 다 죽인 거죠?
땡판 났어, 그냥.
아 그 시간 못 봤네. 아씨.
아, 재밌네.
<laughs> 마지막 그 스테이지가 재밌네요.
<laughs> 왜냐면 유일이 점사하기 편해. 딱 보이니까.
음.
맞아.